인류는 구석기 시대 혹은 그 이전부터 벽화를 통해 정보를 남기기 시작했고, 과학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점차 더 많은 고품질의 정보를 저장하고 싶어 했다. 이러한 인간의 욕구는 현대 지식사회의 기반이 되는 논리 소자, 메모리 소자, 디스플레이 소자의 유례가 없을 정도의 빠른 발전을 이루어냈고, 현대의 눈부신 정보화 사회를 가능하게 했다. 하지만 기존의 polycrystalline 실리콘을 이용한 티에프티 기술은 공정 마진이 매우 작고 결정화 장비 및 유지 비용이 높으며 단위 시간당 생산량의 한계가 있어 노트북, 티비와 같은 중대형 제품을 생산하는 데 적합하지 않았다. 이러한 단점을 극복하기 위해 에스엘에스 등 다양한 기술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고, 그중 가장 떠오르고 있는 기술은 바로 oxide 티에프티 소자이다. Oxide 티에프티는 높은 균일도와 모빌리티, 단순한 제작 공정으로 인해 고해상도 및 대면적에 유리하기 때문에 디스플레이뿐만 아니라 논리 소자, 메모리 소자 등에도 활용 가능한 다재다능한 티에프티로서 많은 연구가 이루어지고 있다. 한양대 반도체 나노소자 연구실. 이곳에서 우리는 정재경 교수님께 oxide 티에프티에 대해 어떠한 연구가 진행되고 있는지 여쭤보고자 한다.
예, 안녕하세요. 나노 반도체 소자 연구실을 맡고 있는 정재경 교수입니다. 저희 연구실에서는 크게 네 가지의 어, 재미있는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차세대 디스플레이 backplane 소자에 대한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삼성 디스플레이, 엘지 디스플레이와 활발한 산학과제를 통해서 차세대 고성능의 산화물 티에프티에 대한 연구를 어, 활발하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차세대 어, monolithic 쓰리디라고 해서 어, 기존의 어, logic device와 메모리 device를 동시에 one chip에서 어, 집적할 수 있는 그런 핵심 기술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C, 씨모스 티에프티라고 해서 어, 산화물 티에프티 기반으로 어, 씨모스 티에프티를 구현할 수 있는 재료, 소자, 시뮬레이션, 전반적인 어, 과제 개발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어, 차세대 vertical 낸드의 그 채널 layer를 기존의 실리콘에서 어, 새로운 결정성 아이지지오에 대한 대체에 대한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어, 차세대 vertical 낸드 이백 단 이상에서도 적용될 수 있는 그런 요소 기술을 어, 저희가 어, 살펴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stretchable 디스플레이에 대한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미래는 어, 디스플레이의 기술이 기존의 rigid한 것에서 벗어나서 flexible, 더 나아가서는 자유자재로 모양을 바꿀 수 있는 stretchable 디스플레이로 발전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늘어날 수 있으면서도 성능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티에프티, 어, 스트레스 설계, 소자 설계, 어, 이러한 분야에 대해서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 네 가지 기술을 저희 연구실에서 주-, 주된 연구로 하고 있고, 그 이외에도, 어, emerging technology는 항상 열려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분야에 관심 있으면 언제든지, 어, 저희 연구실을 찾아주시면, 어, 자세하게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양한 연구들이 진행되고 있는 반도체 나노소자 연구실은 두 개의 student room과 세 개의 실험실로 이루어져 있고, student room에서는 석박사 과정의 학생들이 시뮬레이션과 논문을 통해 연구하고 있습니다. 실험실은 공업센터 본관 사 층, 오 층, 에프티씨 삼 층에 있으며 sputter, 에이엘디 등 다양한 증착 장비와 annealing 장비, 측정에 사용되는 probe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장비들을 사용하여 oxide의 불안정성과 solution process 티에프티에 대해 연구를 진행하였고 high performance 티에프티도 제작하였습니다. 또한 P-type oxide 티에프티에 대한 연구를 통해 CMOS 티에프티를 구현하여 IoT 및 integrated system에도 활용될 수 있도록 연구하고 있으며 alternative 쓰리디 낸드 채널, stretchable electronic과 같은 활용 분야도 활발하게 연구 중입니다. 마지막으로 반도체 나노소자 연구실의 연혁은 다음과 같으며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